<laughs> 이렇게 예, 오랜만에 왔습니다, 제가.
지금 2년 만인가?
<laughs> 창호 형이랑 워낙 또 개인적으로 친해서 자주 왔었어요. 자주 와서 여기서 막 형이랑 술도 먹고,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마 다 형님 알 거고 여기가 어딘지 다 알 거란 말이야.
너무 오래간만에 출연이라서
<laughs> 예, 형님 근데 막 요즘 육아하느냐고 바쁘셨잖아요, 좀. 예.
지금 엄청 이게 살찐 게 아니라 부은 거예요. 부종.
<laughs>
뭐 우리 아시겠지만 이제 글랜드 대표님하고 2년 전에 이제 같이 이제 협업을 맺어가지고 그때 신발 전시를 좀 크게 했었잖아요.
신발 전시 그때 엄청나게 했죠.
그게 되게 파급력이 되게 컸었거든요, 사실은.
재밌게. 예.
그 이후로 완전 도파민이라는 게 사라졌다가 요번 저희 이제 소속 작가님 이제 노마 작가님 전시 때 엄청 고생했지만 그 도파민이 다시 살아났거든.
오, 다시 살아났다. 그러니까 창호 형이 원래 전시는 항상 하잖아요, 호화드는.
아, 전시는 늘 하죠.
근데 저한테 이렇게 야 와서 좀 보여줄게 이런 얘기 안 하는데 이번만큼은 야 너 꼭 와서 이거 보여줄게 라고 하셔서 제가 이제 카메라까지 <laughs> 가져와서 좀 홍보 좀 하려고. 자, 일단 이건 이 공간 여기는 이제 그 호화드 아트갤러리 그 카페인데 여기에 이렇게 굉장히 이렇게 재밌게 돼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뭔가 작업 공간 그런 줄 알았는데 이게 또 버질 아블로를 추모하는 공간이라고 이렇게 만들어 놨더라고요. 이 작가님이 노마 작가님이라고 굉장히 이제 유명하신 분이긴 한데 저는 이 전시 이렇게 제대로 본 건 이번이 처음이거든요. 그 작가님 원래 또 경리단길 쪽 계셨었잖아요.
맞아요. 경리단길에서 한 8년 계셨다가 요번에 이제 저희 소속 작가로서 이번 5월 달부터, 예, 그래서 제가 그냥 납치해오다 오시 그냥 안 오겠다고 하는 걸 그냥
예. 아예 호화드로. <laughs> 예, 여기 지하에 감금되셨더라고요.
지금
아유.
계속 찍어 그대로.
안녕하십니까, 노마 작가입니다. 일단 인물이 먼저 시각적으로 먼저 보여요. 그러다 보니까 인물화는 맞는데 저는 인물을 이미지를 옮기거나 그러진 않고 인물을 소재로 사용해서 이제 여러 가지 이런 추상적 텍스처라든가 뭐 오브제 이런 것들 표현들을 막 얹어요. 얹어서 관람객들이 작품을 봤을 때 인물을 다가갔다가 이런 텍스처들을 보고 뭔가 이렇게 솔직한 뭔가 표현들 있잖아요. 이거 뭐 같아. 이거 뭐다. 이거 이상해. 이거 좀 징그러워. 이거 뭐 예뻐. 뭐 이런 것들. 그런 순수한 솔직한 그런 감정 상태들이 뿜어져 나왔으면 하는 취지에서 작품을 계속 하고 있고요. 처음에는 이 인물을 시작하기 되게 오래됐는데 모든 작품의 제목이 하나예요. 예전부터 지금까지 21세기 모나리자라고, 그 모나리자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모나리자가 맞아요. 15세기에 있던 그 명화 모나리자가 맞는데 그 모나리자는 초등학생 지나가는 할머니까지 여쭤봐도 그 모나리자 이미지는 알아요. 그래서 이제는 그게 명화의 어떤 작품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그 15세기 시대상의 얼굴이 됐다고 좀 판단을 하는 거죠. 그래서 아, 그러면 우리가 살고 있는 21세기의 시대상의 얼굴은 뭘까 하고 살펴봤죠. 당연히 15세기의 그 시대성도 찾아봤고요.
모나리자가 시작됐고 탄생한 그 15세기에는 많은 일들이 있었더라고요. 인간이, 그러니까 현대, 그 당시 현대인이었겠죠. 인간이 주도해서 뭔가를 많이 이뤘고 만들었고 혁명을 만들었고 이뤄냈었고 모두가 이렇게 감정을 잡고 끌고 가는 입장이었는데 21세기 지금 저희는 사회라는 어떤 시대라는 그 앞에서 그냥 저희가 그냥 끼워 맞춰지는, 네, 끼워 맞춰지는 형식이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감정이란 게 많이 사그라들어 있고 못 뿜어내고 오히려 조심해야 되고 숨겨야 되고 그런 입장이 많아서 21세기는 얼굴이 아니라 그 빠져있는 감정이 오히려 곧 우리 시대상을 대표할 수가 있겠다 해서 좀 솔직하게 봐주고 느끼고 표현하고 하시라고 이렇게 작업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뭐 어렵지 않죠? 예술이란 게 어려운 게 아닙니다. <laughs>
여기가 우리가 그 신발 전시 했었던 데인데 아직도 이게 남아있네요. 이게 칩세도 이거 형이 선물해 주셔가지고.
근데 그때 그 잔해가 아직까지 남아 있어서
예. 예. 아직까지 있구나. 여기가 원래 형 개인 컬렉션 이렇게 전시하는 데 아니에요?
개인 컬렉션인데 이제는 뭐 작품이 이제 신발은 솔직한 말로 이제 마음을 조금 접었다라고 얘기하면 너무 섭섭할 것 같으니까
네. 오. 오. 야, 근데 어마어마하긴 하네. 막 지금 여기 있는 신발들이.
지금 뭐 사실 홍보 좀 해도 돼요?
아, 그럼요.
지금 신발 다 팔고 있습니다.
<laughs>
스택하우스 통해서 왔다고 하면은 제가 저렴하게 뭐 그렇다고 말도 안 되는 금액은 좀 그렇지만
어. 아, 아니 이거는, 아, 이게 여기 있었네. 이건 탐내시는 분들 되게 많았었거든요.
많았었었죠.
예.
그래서 제가 개인전 할 때 꼭 마지막에 한 작품은 군상이라는 여러 명의 인물을 섞어 놓는 작품을 꼭 하나씩 해요. 이 작품은 작년에 제작된 목탄으로 만들어진 작품이고요. 위에 새로 작업한 군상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랑 디스플레이 결을 맞추려고 여기 sneakers room이라는 거 공간 안에서 같이 어울러지게끔 놔뒀어요. 공간을 훼손시키기가 싫어서. 네.
여기가 이제 형님이 저 작가님 감금시키는.
네, 작업 공간도 관람 가능합니다.
<laughs> 예. 어? 진짜?
여기는 23년부터 해서 17년까지 작품을 역으로 디스플레이를 해놨어요.
아, 그러면 이게 이제 23년, 아, 22년 작품.
22년 작품. 네.
이거는 그 영화 행오버, 맞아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오. 그리고 이게 약간 술 취해 있는 부분이고, 이게 이제, 아.
맞아, 맞아.
이제 이 배우는 배우잖아요.
네.
이게 배우의 슛이 들어갔을 때의 상태를 이제 되게 딱딱하죠. 네, 잘 그린 얼굴 위에 시트지가 붙여져 있는 듯한 아까 말한 그런 여러 텍스처들이 경계가 있는 듯이 있고, 이건 이제 원래 자기 자신의 슛이 안 들어간 원래 이 배우의 원래 모습인 그 에너지가 뿜어져 나오는.
그러네요. 응. 음. 음.
네. 그래서 같은 모델을 같은 모양이고요. 이 작업은 작업실에서 작업을 해서 디스플레이를 했고, 얘는 똑같이 라이브 페인팅을 진행했던 작품.
음. 아, 정말요?
네.
그리고 밑에 내려가면은
와, 여기 뭐야?
이 계단 조심하세요.
여기 이 지한 몇 평이야, <laughs> 여기는?
네.
여기 이제 우리 이태원 칩스 글램 대표님을 위한 작품 2점 있어요.
왜냐면 이태원 칩스에 이런 작품이 없다라는 건 사실 좀 안타깝지만 여기 옆에 계신 직원분 계시는데 이게 이태원 칩스에 필요하겠어요?
아, 안타깝네 진짜.
필요 없겠어요?
예.
필요합니다.
대표님 필요하시다고 그러잖아.
<laughs> 이번에 하필 또 앨범 또 같이 작업 이제 나온다 그래서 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작품은 돈으로 사는 게 아니라 작품은 마음으로 사는 거예요.
마음으로.
마음으로. 아, 이게 얼마지? 이것부터가 태도가 잘못된 거예요. 일단 구매를 해.
<laughs>
모르신 분들이 있어서 제가 팁을 좀 드릴게요. 이거 카드 되거든요. 12개월까지 돼.
12개월 무이자.
12개월까지. 그리고 6개월까지만 되고.
<laughs> 작가님 혹시 그 snoopdogg과 닥터 드레이를 개인적으로 좋아하시나요?
네, 일단 제가 한 번씩 작업에서 일반인들을 여러 조합으로 작업을 하는데 한 번씩 이렇게 유명 씬에 있는 그 씬에서 획을 그은 분들, 네, 그런 분들 위주로 한 번씩 유명인을 그리긴 해요. 근데 일단 스눕이랑 드레는 뭐 이제 마음속에 또 제가 있으니까. 네.
그러면 이 작업을 하면서 스눕과 닥터 드레이의 노래를 들으면서 하셨나요?
아, 네. 두 개 다 라이브 페인팅 진행한 거고요.
와, 여기 엄청나네.
그쵸, 여기.
와.
이제 바지 벗고 있는 느낌이에요, 지금.
와.
이쪽 자리가 위에 곧 보실 작품들을 건조하는 자리들이에요.
네.
네, 제 작업이 워낙 두껍고 오브제들이 많아서 겹쳐서 작업을 못 놔둬서 눕혀놓거나 세워놓는데 이게 다 이제 설치가 되고 나니까 너무 허전해서 그래서 예전 시리즈의 작품들로 다시 똑같이 구현만 해놓고 놔뒀어요.
아. 아.
이제 특이한 점이 여기 보시면
네.
<laughs>
부탄가스가 많이 있잖아요.
뭐야? 이거는
그러니까 뭐 삼겹살집이 아니라 사실은 그 작가님 작업 중에 불 들어간 작업이 대부분이에요, 사실은. 근데 저희가 네, 뭐 보시면 알겠지만 저희가 썬연료 측하고 연락을 컨택을 좀 해봤었고 또 뭔가 좀 이루어질 부분들이 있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래서 썬연료 관계자분들이 만약에 보신다면 이제 곧 맥스로 갈아탈 거니까 요번 연도 안까지 어쨌든 저희 DM이라든지 이제 이런 부분을 주세요.
영상에서 봤어요. 네. 회신을.
제가 이 제품만 써요.
오.
네, 왜냐면 진짜 좋아요. 이 가스 분사량이라 그러죠.
어.
이 압이 너무 일정해서 타 브랜드 걸 진짜 여러 가지 다 써봤어요.
어. 어. 써봤는데,
네, 해외에서 라이브 페인팅 할 때도 현지에 있는 것들이 있잖아요.
네네네네.
근데 이 가스가 굴러다녀요. 이게 덩어리가 툭툭 나와버리는 거죠.
아.
그러면 저희는 작품 표면에 이걸 긁고 가는 거죠.
아.
이렇게. 그럼 제가
그럼 이게 그 스프레이 부분을 되게 잘 만들었나 보네요, 뭔가.
모르겠어요. 이 머리든 충전의 기술이든 그건 잘 모르겠어요.
아니면 그, 진짜, 예. 어.
근데 항상 일정해서 되게 오래됐어요. 그래서 제가 해외 나가면 제가 유일하게 비즈니스 할 때 구해달라고 하는 게, 네, 선연료 해외에 있을 때도.
사실 농담이었고요. 저희는 썬연료만 쓰고.
<laughs>
와, 여기는,
네, 여기 진짜, 네, 완전 사적인 공간.
와, 여기다가 넣고 이 작업을 하시는 거네요, 그러면.
네, 늘 저 자리에서.
앞쪽에다가, 이쪽에서. 아, 늘 저 자리에서.
네.
원래 요렇게 작업을 해요.
우와.
네. 원래 작업실의 조도는 이거였죠, 저는. 네, 지금 오픈돼 있어서 이제 많은 손님들이 오셨을 때 좀 많이 부딪히시더라고요.
어. 음.
그래서 불을 다 켜놓은 거고.
음.
지금 한 6개월, 7개월 정도 사실 작가님 버리겠다는데 이것 또한 보면 대표 멋있잖아요.
<laughs> 네. 네, 멋있어요.
네, 그래서 이거 버리지 말자라고 했는데 한 중간에 두 번 갖다 버리셨더라고 보니까.
아니, 저는 이게 자꾸 좁아지니까.
<laughs> 아, 작업 공간이.
원래
네.
예.
네, 산처럼 이렇게 쌓고 싶었는데
아니, 이게 없으면 여기에 작품 하나 더 건조를 할 수가 있어요.
아. <laughs> 어.
근데 혼났죠. 두 번 몰래 버렸다가.
와, 너무 멋있다, 여기. 예, 와, 여기도 이제 다 작업.
아, 별건 아니고 또.
이거는 또 다르네요, 느낌이.
네, 이게 2018년 작품이고, 네, 요건 좀 재밌어요. 여기 저 남자의 작품의 시선이 관람객을 쳐다보고, 그 다음에 여자의 작품이 남자를 쳐다봐요. 이제 보는 사람 입장에서 누굴 쳐다보냐에 따라서 이 삼각관계가 묘하게 이루어지는 거죠. 네, 요때는 디스플레이 자체를 그런 식의 의도를 가지고 작업을 많이 했었어요.
네, 이 18년도에는 뭔가 스타일이 지금이랑 또 달랐네요.
이 21세기 모나리자라는 인물 작업의 스타일이 사실은 시리즈별이에요. 첫 번째가 탈 시리즈였고, 두 번째가 이제 플라스틱 페이스라고 하죠.
음. 아.
그래서 무채색과 모노톤의 색에서 터치감을 되게 거칠게 주는 거죠. 네, 그 다음 시리즈들이 여기 보이는 감춰진 정동 시리즈고요.
음.
네, 그래서 더 추상적이고 더 막 헤비하게 더 끌어올리는, 그리고 혹은 눈을 가려버리는 이런 식의 작업을 했었고, 지금은 다시 21세기 모나리자로 다시 돌아온 거예요.
음. 음. 여기가 이제 메인 갤러리.
네, 맞습니다.
잠깐 어디서부터 시작인가요?
네, 일단 이쪽으로 시작하시고, 네.
네. 오. 이제 이번 전시는 팀 호아드라고 해서 마침 이름이 딱 다 나오네요.
네, 크레딧이 딱 나오네요.
지금 마침 태진 작가가
3자, 4자 협업?
네, 여기, 네, 파워파워.
태진이 형 보이네.
네.
네,
엄청 고생하셨습니다.
저걸 누가 찍은 거예요? <laughs>
파오파오 우리 태진 작가님이 우리
설치해놓고, 설치해놓고, 네.
아, 설치해놓고, 설치해놓고. 와. 그럼 여기
안녕하십니까.
<laughs> 오랜만이네. 넌 뭐 한 거야?
오랜만에 뵙습니다. 저요?
<laughs>
저는 지금 플레이되고 있는 음악을 만들었습니다.
이 음악을 너가 만든 거야?
네.
오.
이 음악이 사실 이 갤러리에서 틀려고 만든 게 아니라 저저번 주에 있었던 작가님 라이브 페인팅 한 시간 때 그때 같이 퍼포먼스 하려고 만든 트랙이에요.
라이브 페인팅. 그냥 너가 직접 막 장비 갖고 와서 막 트는 것 같던데.
그렇죠.
오, 라이브로.
네, 라이브로 틀고 소리도 현장에서 직접 변형도 하고 했습니다.
DJ도 할 줄 알아?
디제잉은 지금 공부 중입니다. 네.
오.
앨범 나왔다며?
아, 앨범은 이게 유튜브에 있어요.
<laughs> 아, 유튜브에.
유튜브에 링크 달아주세요.
알겠습니다. 네. 아, 이렇게 달렸지.
<laughs>
앨범 나왔다며?
위에 2층에 있는 작품이 한 30점 조금 안 되고, 네, 나머지 5개, 4개의 공간이 다 퍼트려져 있어요. 공간에 맞게끔.
아,
네. 그래서 총 리스트 보니까 81점이 나오더라고요. 네.
81점 다 그리는데 얼마나 걸리셨어요?
81점 중에 이제 한 30점 정도는 아까 지하 그 스튜디오에서 보셨던 옛날의 어떤 스타일의 작업들이고, 나머지 작품들 제작하는 데는 저희가 여기 1년 동안 작업했고요. 네, 그리고 그래서 이 전시 때문에 올해 한국에서는 전시를 여기만 잡았어요.
작가님이 가장 애정하는 작품이 있나요? 이렇게 여쭤봐도 되나? <laughs> 네.
애정이라기보다 그 과정 중에 좀 그래도, 그러니까 다 애정하죠.
네.
애정하는데 과정 중에서 좀 마음이 가는 작품들이 여기 4점이에요. 요까지 4점인데, 네, 이 작품은 원래 제가 여러 가지 물성을 쓰는데 이 네 작품은 크레파스로 작업을 했어요. 우리가 아는 그 이제 TT 크레파스 같이. 크레파스가 재밌는 게 우리가 보통은 이렇게 얹어서 칠한다는 개념이잖아요. 근데 이 크레파스는 녹을 수 있는 그 왁스 재질이 있어서 열로 계속 녹이고 벗겨내고 칠하고 닦아내고 하면은 이 얼룩이 계속 묻어요. 우리가 흰 티에 고추장 묻듯이. 그러면 그 얼룩들을 계속 차곡차곡 쌓아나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원래 이 행위에서 작업을 하는 과정에서 현대인들이 자기만의 색에서 주변에서 흡수되는 색들이 이렇게 차곡차곡 쌓이잖아요. 그 행위가 이 작업할 때 행위랑 좀 닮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다 중첩돼서 때같이 이런 작은 부분까지도. 네, 그래서 요 크레파스 시리즈의 행위가 좀 재밌었어요. 그러니까 10대 하이틴적 이미지하고 이제 육신은 나이는 많이 연세는 있으시지만 그 정신과 창의성 이런 것들은 못지않다는 거죠, 아직까지도. 네, 그래서 두 개가 상반되게끔.
이게 갤러리 오신 분들이 이런 걸 좀 알고 보면 더 재밌을 텐데. 이게
그래서 저희 작가님은 여기 출근 시간부터 퇴근 시간까지 줄을 여기 다 마감까지 치시고 하시니까 뭐
상주. 상주를.
네.
저희는 뭐 그래서 알바 한 명을 이렇게 해도 감사하죠.
그래서 밤에 발렛 그 돈 좀 땡기려고.
그래서 원래
이게 이제 호화드 아트 갤러리 바로 옆에 있는 이 원래 여기가 국수집이었잖아요.
국수명가라고 한 10년 된 집인데 이번에 나갔어요.
네. 그럼 이제 KTP한테 기회를 주셔야.
그러면 저기 뭐냐 작품을 좀 사셔야.
<laughs>
깜짝 놀랐네. 열려 있었네.
하시나요?
불을 킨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니요. 지금 전 원래는 이렇게 놔두는 게 좀 나은 것 같은데.
네, 원래는 이게 맞아요.
좀 몽환적이어서 느낌이.
네.
이게 그러니까 원래 국수집이 있었는데 이제 철거를 하고 나가신 거잖아요.
철거를 하고 나갔는데 우연치 않게 작가님하고 여기 들어와 봤더니 작가님이 여기 분위기가 괜찮네, 나쁘지 않네 해서 여기다가 이제 전시를 하게 됐죠.
그대로 살린 거다. 네. 아, 형, 카페를 여기서 한
카페는 이제 그만하고 싶습니다. 이제 있는 카페도 줄이고 있는 방국에 무슨 또 카페를 또 한다고. 그냥 여기는 저도 먹고 살게 이제 임대업을 해야.
임대업.
저쪽 보시면 메뉴판이 오히려 메인 자리에 있고 그 옆에 이제 좀 숨어져 있죠, 작업으로. 네.